안녕하세요. The promise 박예리입니다. 제일 권 창세기 그대로 되었더라의 약속. 십사 절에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애굽에 내려가서 얻은 수치의 재물로 롯은 아브라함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부요해지니 계속 그 땅에 머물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거류하라고 했는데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이 떠날 수 있도록 블레셋 사람을 일으키십니다. 아브라함도 똑같은 사건 앞에 아비멜렉의 재물을 받고 그랄 땅에 계속 머물렀지만 대신 우물을 뺏겼습니다. 목축하는 자들에게 우물은 재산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이 이삭을 시기하여 아브라함 때에 아브라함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다고 합니다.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며 쫓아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이삭에게 있어야 할 사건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 일을 겪은 후에야 더 이상 그 땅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삭도 세상적으로는 거부가 되었지만 평안할 날이 한시도 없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고 추방하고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까지 메워버렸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라고 합니다. 이삭은 결국 떠났습니다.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이제는 거기 거류합니다. 흉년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우물입니다. 분명히 아브라함이 암양 일곱 마리를 주고 우물을 판 증거를 삼았는데 블레셋 사람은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그 우물을 메웠습니다. 그렇게 골짜기에서부터 시작해 강탈하다는 뜻의 에섹 우물도 빼앗기고 대적하다는 뜻의 싯나 우물도 빼앗기고 르호봇 우물에 이르러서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라는 의미로 찬양을 올립니다. 그러나 우물을 팠지만 물은 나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삭은 이 우물 사건을 통해 세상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다투며 끊임없이 양보해야 했습니다. 우물을 계속 파고 다섯 번을 옮기고 나서야 이삭의 지경이 넓어집니다. 이십삼 절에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라고 합니다. 브엘세바는 브엘이 우물, 세바는 칠을 뜻합니다. 이십일 장에서 아브라함이 우물을 팠다는 증거를 삼은 곳입니다. 이삭은 왜 증거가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지금까지의 삶을 회개하고 이제부터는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라는 결단입니다. 이십육 절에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 때와 마찬가지로 아비멜렉이 이삭을 찾아와 계약을 맺자고 제안합니다. 아브라함 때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습은 이삭은 계속 우물을 파는 모습입니다. 그랄 땅에서 이삭이 농사로 백 배나 얻었을 때는 아무에게도 베풀지 않았는데 우물을 파면서 이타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십구 절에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라고 합니다. 비록 우물은 빼앗겼지만 계속 파는 적용을 하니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판 우물에서 물을 얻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우물을 판다고 다 물이 나오는 것이 아니었는데 흉년 때문에 그랄로 갔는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타적인 적용으로 우물을 계속 팠더니 결국 물을 얻었습니다. 삼십사 절에 에서가 사십 세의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라고 합니다. 우물 이야기를 하다가 이삭의 첫째 아들 에서 이야기로 바뀝니다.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는 동안, 이삭이 농사로 백 배의 소유를 얻는 동안, 열심히 이삭의 종들이 우물을 파는 동안 에서는 가나안 문화에 흡수되어 두 여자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큰 근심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나요.